안녕하셨습니까? 현월스님입니다. 오늘 증도가 오 일차 수업이 되겠습니다. 불교라고 하는 것은 그 인생의 진실, 그리고 우주와 삼라만상의 실상에 대한 것을 확연히 밝혀놓은 것이기 때문에 그것을 알므로 해서 우리의 유익하고 보람된 삶이 된다는 그런 차원에서 이 불교는 세상의 일을 다 하고 있다. 아, 그렇게 이제 보는 것이죠. 자, 먼저 삼십 번 보겠습니다. 결정설 표진성. 결정된 말씀과 참됨을 나타내는 법을. 이 말은 분명하고 확실한 가르침과 진실을 나타내는 법을, 이 말이죠. 어, 이런 이야기야말로 결정설이다. 결정설, 분명하고 확실한 가르침이다 라는 것입니다. 결정적인 말이다. 더 이상의 에, 확실한 이야기는 없다. 그죠? 어, 정말 확고부동한 설법이다. 이걸 이제 결정설이다, 이렇게 말을 할 수 있죠. 이것은 방편이 아니고 정말 요지부동의 말씀이다. 정말 자신있고 당당한 그런 말씀이 되겠습니다. 자기 말을 이것은 결정적인 소리다. 아, 이건 너무나도 확실한 소리다. 아, 만고에 바꿀 수 없는 그런 말이다. 아, 이런 말을 감히 할 수가 없잖아요. 그런데 이 영가스님 정도는 이런 말을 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앞에서 공부할 때 재행무상일체공 즉시여래 대원각 공부를 했습니다. 이십팔 번, 이십구 번. 이 어떻게 보면 정말 놀랄 일이고 또 기절할 일이죠. 정말 우리들 평소의 상상을 뒤바꿔 놓는 그런 이야기가 되겠는데, 여래의 대원각이라 하면은 전혀 다른 세계에 있는 것으로 생각할 수 있는데, 아, 전혀 그런 게 아니죠. 정말 찰나찰나 이 무상한 삶을 살아가는, 그리고 끝내는 공으로 돌아가는 바로 이 현실들이 그대로 여래의 대원각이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이렇게 해놓고 거기에 대한 확신을 주는 이야기인데, 이 확신은 내용이 너무나도 확고부동한 부동한 그런 가르침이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결정설 표진성이다.
이 성자는 음, 탈성자인데 불법을 이야기해요. 그래서 진성이라면은 어, 진법 이런 뜻이 되겠죠. 성자는 법이다 라는 의미로 보면 좋습니다. 이건 진법이다, 참법이다, 방편이 없다, 아, 이 말이죠. 방편은 가법이에요. 가법. 어, 수준이 좀 낮은 사람을 끌어올리기 위해서 방편으로 또는 거짓으로 가설을 해서 어, 말할 수가 있죠. 그런 경우가 참 많이 있습니다. 그 다음 삼십일 번 보겠습니다. 유인불공 임정징하라. 수긍하지 않는 사람이 있다면 어, 긍정하지 않고, 어, 어떤 사람은 그렇죠. 긍정하지 않고 정에 따라 헤아림이다. 이렇게 직역을 하면 그렇게 되는데, 에, 유인은 음, 어떤 사람이 이 말이고, 그 다음에 불공, 어, 긍정하지 않거든, 수긍하지 않거든 이런 말이죠. 어, 예를 들면 아니야, 어찌 제행무상 일체공이 즉시열의 대원각이냐, 어? 대원각일 수 있겠느냐, 어찌 그럴 수가 있겠느냐라고 이렇게 긍정하지 않거든, 수긍하지 않거든 이 말이죠. 임정징, 마음대로 한번 물어보라. 마음대로 한번 따져봐라. 임정할 때 정자는 뜻 정자인데 따진다, 묻는다 이런 말 아닙니까? 너희들이 생각하는 대로 네 생각에 따라서 어, 임은 일임한다, 맡긴다 뜻이죠. 어, 마음대로 따지고 물어봐라. 아, 각자 생각에 일임해서 징, 따진다, 묻는다, 그죠? 이런 의미가 포함되어 있죠. 진리를 드러내는 성녀로서 내가 이러한 확고한 주장을 하는데 만약 내 주장을 긍정하지 않는 사람이 있다면 마음껏 어, 마음대로 시비하고 따져봐라 이런 말이죠. 그 다음 삼십이 번 직절근원 불소인이다. 직절근원 불소인. 근원을 바로 깨닫는 것은, 근원을 바로 끊으면 깨닫, 깨닫는다는 것은 부처님이 인가한 바다. 예, 우리에게 확신을 주는 이야기가 직절근원 불소인이요. 그 다음에 나오는 어, 적엽심지 아불론까지, 예, 이거 우리에게 확신을 주는 얘기인데, 먼저 직절근원 불소인이다. 어, 바로 근원을 끊, 끊는다 이거예요. 어? 바로 근원을 자른다 이 말이죠. 그러니까 무슨 단계를 거친다든지 어떤 절차를 밟는다든지 이런 이야기가 아니다. 어, 바로 근원을 깨닫는다는 것입니다. 말하자면 불교는 마음을 깨닫는 일이니까 누구에게나 마음이 있는 것이, 마음은 있는 것이고, 마음이 있는 사람은 누구나 다 성불한다는 거예요. 그 마음 하나만 깨달으면 곧 끝까지 이르러 간 것이다. 다시 말해서 성불이 됐다는 이야기죠. 어, 그게 직절권언이다. 권언 자리를 바로 꺾어 들어갔다. 내가 그 근본을 체득한 거, 그것은 불소인이다. 부처님이 인가한 바다 이거죠. 내 혼자 하는 소리가 아니다. 이것은 부처님도 인가한 그런 경지에 이른 소견이고 지혜고 그런 안목이다. 그러니까 결정설이다 하는 것이죠. 그건 부처님 인가한 바다. 삼십삼 번 적엽심지 아불능이다. 적엽할 때 적자는 딴다, 딸 적자죠. 잎을 따고 심지, 가지를 찾는 것은 아, 이것은 이제 지엽적인 일이다 이 말이거든. 아불능, 나는 능하지 못합니다. 나는 모른다. 그런 이야기죠. 음. 근본을 터득하는 것, 불교의 근본 종지를 터득하는 것, 이것은 부처님도 나를 인가한 정도고, 그러나 지엽적인 것, 지엽적인 것은 뭐죠? 교리가 어떻다, 차제가 어떻다, 명상이 어떻다, 오십이 수행 점타가 어떻고, 어, 그런 것들, 어, 그런 것들은 내가 자세히 모른다 이거예요. 어, 그리고 나는 그런 것에 대해서 관심이 없다 이런 말이죠. 어떤 논리적인 체계라든지 교리적인 어떤 체계라든지 그런 거는 여기에서 이야기하고 싶지 않다 이야기죠. 여기 아불능이라는 것은 영가스님은 본래 교학에 아주 박통한 분이죠. 유마경을 보고 깨달았고 또 열반경을 보다 깨달았고 본래 또 법화경을 중심으로 한 천태학의 대가였어. 영가스님이. 네, 교리를 모를 까닭이 없어요. 그 절차를 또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사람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마음을 깨달은 이 입장에서 지엽적인 이야기 여기는 하, 여기서는 하고 싶지 않다 하는 이야기입니다. 왜냐? 그것은 방편이기 때문에 사람의 경계에 따라서 거기에 맞춰서 이야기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래서 그것은 끝도 없는 것이다 하는 것이죠. 예를 들어서 동일한 내용으로 백 명에게 방편을 쓰면 백 가지 방편이 나온다는 거야. 그건 다 할래야 다 할 수도 없는 거죠. 어, 그런 걸 쫓아가다 보면 피로하기만 하다 이거예요. 그나마 안 하는 것보다는 낫지만, 안 하는 것보다는 낫지만 이런 삶의 교훈들을 가슴에 받아들여서 감동하고 그 감동을 통해서 내 삶이 또 바꿔지고 내 삶의 어떤 변화를 또 가져오고, 이게 불교가 할 일이지거든. 그죠? 불교가 할 일입니다. 부처님이 이제 그렇게 하셨습니다. 지엽적인 것은 아불능이다. 아불능이로다.
그러니까 우리가 또 절에 다니면서 이런 것도 있잖아요. 어떤 문으로 출입해야 되느냐, 절은 몇 번을 해야 되느냐, 향은 몇 개를 꽂아야 되느냐, 합장은 어떻게 하느냐, 이런 것들이 필요하긴 해요. 어, 또 어떻게 보면 적엽심지죠. 지엽적인 것이다 이 말이에요. 그런 근본적인 마음씀이 어떠하냐, 부처님의 근본 정신이 무엇이냐, 이게 사실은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은 음, 다음 삼십사 번 한번 볼까요? 어, 마니주 불인식 그러죠. 어, 여의주를, 마니주가 여의주 아닙니까? 여의주를 불인식 사람들이 알지 못한다, 이런 말입니다. 마니주 불인식, 여래장리 친수덕 뭐 이렇게 이야기했는데, 음, 마니주가 여의주죠. 불성을 가리키는 것이고, 가리키는 것이고 우주의 근원을 가리키는 것이죠. 어, 그것을 보통 사람들은 불식 모른다 하는 그런, 그런 이야기죠. 어, 무엇이든지 소원대로 이루어지는 그 마니주, 그런 신비한 구슬과 같은 마음을 우리가 모두 가지고 있으면서도 제대로 이해를 못하고 제대로 활용을 못한다는 것입니다. 또 가지고 있다는 사실조차도 모르고 살아가고 있죠. 다들 마음을 가지고는 있지만 우리는 어떻습니까? 마음에 대해 만분의 일 정도나 알고 있다고 할까요? 어, 있을까 말까 하겠죠. 마음의 능력을 만분의 일 정도나 활용할까 말까입니다. 불교 공부, 마음 공부 한다는 것은 그 여의주에 대한 이해도를 높이고 그 활용도를 넓히는 것이죠. 불교 공부를 많이 하면 할수록 마음을 더욱 깊이 이해하게 되고 또, 어, 마음을 더욱 폭넓게 쓰게 됩니다. 활용도가 자꾸 높아지는 것이죠. 불법을 배우지 못하면 이 신통방통한 구슬의 능력을 만분의 일을, 어, 일밖에 쓰지 못하겠지만, 어, 부지런히 공부하면 천분의 일, 백분의 일, 십분의 일로 점점 이 퍼센트가 높아지겠죠. 나아가 부처님의 조사스님들처럼 완전히 깨달은 분은, 어, 이 여의주의 성능을 백 퍼센트 이해하고 여의주의 능력을 백 퍼센트 활용하시는 분들이 되겠습니다. 뒤집어 말하면 이 마음을 몇 퍼센트나 알고 있고 몇 퍼센트나 활용하느냐, 아, 그가 불교를 얼마나 알고 있고 불교를 얼마나 공부했느냐를 가늠하는 잣대가 되는 것입니다. 일상에서 이런 신비한 마음을 활용할 줄 모른다면 아무리 교리에 밝고 지식이 많아도 소용이 없는 것이요. 그래서 탄허스님 같은 경우는 모쪼록 종지에 밝아야 된다라고 누누이 말씀을 하셨죠. 그래서 인불식, 사람들은 그거를 알지 못한다. 쓰고는 있으면서 사실은 알지를 못해. 가지고 있으면서 잘 모른다. 그 법화경의 개주 비유에서 잘 나타나고 있죠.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삼십오 번 여래장리 친수덕이다. 여래의 창고 속에 친히 감두어뒀다. 여래의 창고 속에 몸소 거두어듭니다. 어, 여래장 속에 친히 거둬들였다 이 말인데, 이분은 마니주를 깨달았죠. 어, 여의주, 마니주 이 말은 여의, 마니 이 말은 불성을 깨달았다 이런 말인데, 다시 말해서 불성을 깨달았고 마음을 깨달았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가지고는 있으면서 그것을 알지 못하고 깨닫지를 못합니다. 그런데 그것을 우리 마음속에 어디엔가 가지고 있다. 가지고 있는 그것을 여래라 그래요. 어, 그게 이제 속에서 갈무리 되어 있다 해서 장이라 그래요. 여래장리, 여래가 그 속에 감춰져 있다 이 말이거든. 여래가 그 속에 담겨 있다. 마니주가 그 속에 있다 이 말입니다. 여래장 속에 친수덕이라. 여래장이라 하는 그 속에 이미 마니주는 그 속에 있다. 어, 사실은 그 속에 있다 하지만 친히 거둬들었다 하지만 그 자체가 마니주고 그 자체가 여래장이야. 여래장이 마니주고 마니주가 여래장이다. 그 다음 서른여섯 번째, 육반신공 공불공이다. 육반, 육반신용 공불공. 여섯 가지 신통묘용은 공하면서 공하지 않는다. 공하면서 공하지 아니합니다. 육반신용, 여섯 가지 신통을 부린다. 무엇이? 앞에서 말한 마니주가. 이 마니주가 들어가지고 여섯 가지 신통모용을 어, 부릴 줄 아는 거야. 어, 여섯 가지 신통모용은 뭐냐? 지금 우리가 신통모용을 잘 부리고 있죠. 눈은 볼 줄 알고, 귀는 들을 줄 알고, 볼 줄 알고 들을 줄 아는 이 신통보다 더한 신통은 사실 없죠. 입은 어떻게 해요? 말할 줄 알아. 발은 걸어 다닐 줄 알아. 그래서 묘용이 아주 무궁무진하다 하는 것입니다. 안이비 설신이라고 생각해도 됩니다. 안이비 설신이로서 온갖 작용을 다 하고 있는 것, 그게 신통묘용이다.
배고프면 밥을 찾죠. 피곤하면 잠잘 줄 알죠. 아, 이게 보통 신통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육반신용이다. 마니주가 들어서 그런 신통을 부리는 거예요. 음, 그런데 공불공이야. 공하되 공하지 않다. 그렇다고 어, 밥을 먹고 귀로 듣고 잠을 자고 다 하는데 그렇다고 찾아보면 있느냐? 뭐 없어. 그게 이제 공이다 이 말인데, 공하지 않다는 말은 뭡니까? 그러면서도 온갖 일을 다 꾸며 싸울 줄 알고 울 줄 알고 웃을 줄도 알고 다 해. 남 속일 줄도 알고 화낼 줄도 알고 온갖 작용을 다 한다 이 말이야. 그러니까 불공이지. 공하지 않다는 것이지. 우리가 진공묘유라는 말 많이 쓰죠. 사실은 찾아보면 아무것도 없어. 손에 잡히는 게 없고 눈에 안 보이고 만져지지도 않아. 그러면서 온갖 작용을 다 하잖아요. 그 작용이 들어서 좋은 결과도 가져오지만 또 좋지 않은 결과도 어, 가져오겠죠. 그래서 어, 그 근원적인 입장에서 우리가 착안을 할 줄 알아야 한다. 좋은 결과를 가져오든 좋지 않은 결과를 가져오든 그게 따질 게 아니고 그런 작용을 할 줄 안다는데 착안을 해야 한다. 누가 나를 속이든 어, 누가 나를 속이면 어떻게, 저 자식이 참 나를 속일 줄도 아는구나. 무엇이 들어서 저렇게 속일 줄 알까? 그런 근원적인 입장에서 우리가 착안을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속인 그 자체만 쫓아가면 화가 나고 안 좋은 일이 생기죠. 어, 저놈도 불성이 있어서 나를 속일 줄 아는구나 이래버리면 문제가 안 생긴다는 겁니다. 야, 참 신기하다. 아, 거기에 대한 인식을 우리가 깊이 이렇게 생각을 해야 됩니다. 야, 참 신기하구나. 그죠? 신기하지 않습니까? 그 자체, 그 어떤 능력에 대한 인식을 우리가 제대로 해야 한다. 그런 이야기가 여기 연달아서 또 나오네요. 자, 일과원강 삼십칠 번 일과원강 색비색 같은 말입니다. 한 덩어리의 둥근 광명이, 한 덩어리의 둥근 광명이 뚜렷한 빛이 색이면서 색이 아니로다. 일과원강, 많이 주니까 일과죠. 한 덩어리라 이 말입니다. 한 덩어리의 둥근 빛, 한 덩어리의 원만한 빛은 색이 대 색이 아니로다. 공불공이라는 말입니다. 앞에서 말한 공불공이라는 말과 같습니다. 색이 대 색이 아니로다. 색비색 할 때 색이 작용이고 작용이 또 색이죠.
그런데 그 작용이 결국 어떤 형태가 있거나 그런 것이 아니다. 그러나 또 무한한 빛을 발하고 있다. 그죠? 이것이 여섯 가지 신통묘용이고 일가원광이야. 한 덩어리의 만이주 빛을, 그 원만한 빛을 발하는 것이다. 광명 또는 방광 그러죠. 말하자면 우리의 마음작용, 그것이 광명이다. 마음의 한 광명인데 중생 입장에서 소소한 작용도 우리가 방광이다 이렇게 할 수 있지만, 제대로 지혜를 가지고 중생을 잘 구제하는 그런 일이야말로 진정한 방광이라 할 수 있죠. 진정한 방광, 진정한 광명이라고 할 수 있다. 왜냐? 얼마나 자기 모습을 잘 드러내고 있느냐 이거죠. 어, 예를 들어서 한 송이 국화지만 국화로서 한껏 자기 표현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사람만 그런 게 아니다. 중요한 것은 사람이기 때문에 사람을 중심으로 해서 이야기가 돼야 되겠죠. 어, 사실은 두두물물이 다 그러하다는 것입니다. 자, 삼십팔 번 정오안 득오력. 다섯 가지 청, 어, 눈을 청정하게 갖추고 또, 어, 득오력 다섯 가지 힘을 얻는 것은 이 말인데, 오안을 깨끗이 하여 오력을 얻으면 뭐 이런 이야기인데, 오안은 금강경에도 나오죠. 천안, 육안, 법안, 혜안, 불안. 그죠? 천안은 아무리 막혀서도 다 보는 것. 육안은 우리가 가지고 있는 살덩어리로 된 눈. 그 다음 법안은, 어, 진리를 볼 줄 아는 눈. 그죠? 어, 혜안은 지혜의 눈이고, 불안은 부처님만 가진 눈이다. 이렇게 해서 오안이라 그래요. 그리고 다섯 가지 힘이라는 것은 신력, 진력, 염력, 정력, 혜력 이렇게 되는데, 어, 신력은 믿음의 힘, 진력은 정진의 힘, 또 염력은 외우는 힘이죠. 기억하는 힘, 기억하는 힘이 염력입니다. 또 정력은 선정의 힘, 혜력은 지혜의 힘. 그래서 다섯 가지 힘이 있죠. 아, 그래서 예를 들어서 여기 오안 중에 육안은 있죠. 있지만은 네 가지 눈은 없다. 물론 전혀 없는 것은 아니겠지. 또 오력 중에서도 조금씩은 있지만은 제대로 갖추지는 못했죠. 어, 그러니까 제대로 갖춘 이는 부처님이다 이 말입니다. 이런 것들을 우리가 확실하게 이해를 하고 거기에 대해 깨달음이 확실해졌을 때 정오안 덕오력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그런 경지는 오직 정득해야만 알바다. 오직 정득해야만 알바다. 정, 어, 유정 내지 난가측이다.
그죠? 헤아리기 어려운. 오직 정득해야만 알지 헤아리기 어렵다는 거야. 오안과 오력은 오직 깨달아야만 아는 바지 사실은 헤아리기가 어렵다. 유정내지 난가척. 오직 정득해야만 이 알아. 정득하지 않으면 난가척이야. 청량할 수가 없어. 알 수가 없어. 법성게도 보면 정지소지 비여경 그러잖아요. 그죠? 어, 정지소지 정득한 지혜라야 소지 어, 안다. 그죠? 정득한 지혜라야 깨달은 지혜라야 소, 정지소지 소지 안다. 아, 이런 말입니다. 깨달아야만 안다. 비여경, 나머지 경계는 아니야. 아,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사과를 먹어본 사람이 알지 안 먹어, 안 먹어보면 그 사과가 신지 단지 모른다는 거야. 그래서 부처님의 경계는 정득한 경계, 깨달음의 경계다. 깨달음의 경계는 어, 사유심을 가지고는 안 된다. 사유심, 우리가 생각하는 거, 우리 망상으로 이러려니 저러니 헤아리는 거, 어떤 재는 마음, 이런 것 가지고는 안 된다. 우리의 생각은 온갖 생각을 다 할 줄 암에도 불구하고 이것을 반딧불이라고 취급을 해요. 부처님의 깨달음의 경지는 수미산, 수미산이라고 생각하죠. 그러나 반딧불 가지고 수미산을 태울 수가 없다. 그것은 수미산이 아니라 종이 한 장도 못 태우죠. 반딧불로. 반딧불 가지고 만약에 종이 한 장을 태운다면 수미산도 태울 수가 있는 거예요. 음. 그래서 반딧불이 종이 한 장 태우면 우리가 정득하는 것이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자, 오늘은 어, 증도가 오 일차 수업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 성불하십시오.